유럽연합이 보수적인 느낌이었나요? 아.
<laughs> 이게 정부의 역할이냐의 질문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블록체인을 만들자고 하는 사람이 미국 쪽에 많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문규리입니다. 급변하는 글로벌 무역 통상을 각 나라별 대표들에게 듣는 시간, 통상회담 이 화 활짝 문을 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렇게 이 화를 또 촬영하기 위해 모였잖아요.
네네.
제가 이 화 주제랑 좀 관련을 해서 질문 드릴 게 있는데, 우리 요즘 좀 디지털 서비스 좀 많이 이용을 하잖아요.
아, 많이 하죠.
네, 우리 패널님들은 디지털 서비스 좀 어떤 거 특히 많이 이용하세요?
어, 저는 일단 스스로 인정하는 스마트폰 중독자로서 <laughs> 항상 에스엔에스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에서 뭐 딱 하나 올려야지 했는데 올린 다음에 계속 보게 되는 약간 그런 습관 좀 있을 때가 있어요.
아, 우리 타일러님은?
어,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협업 툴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협업 툴.
아니면 핀테크 쪽, 뭐 워낙 이제 은행 어플이나 투자를 할 때 쓰는 그런 것들 이제 좀 많이 쓰는 편이어가지고.
음. 우리 마국진님.
아, 저도 뭐 아까 얘기했던 협업 툴 같은 거 이제 업무를 하면서 예전에는 뭔가 방송 콘텐츠를 보려고 하면은 딱 정말 그 정해진 시간에 티비 앞에
음.
음.
앉아서 봐야 되는데 음.
맞아요.
이젠 내가 자유로울 때 언제든 볼 수 있고 뭐 심지어 일 점 오 배속, 이 배속으로도 볼 수 있으니까 훨씬.
그렇죠. 아, 일 점 오 배속.
아, 그렇죠. 저는 이 배속으로, 기본 이 배속으로 봅니다.
이게 주로 아시아로 가면 굉장히 일 점 오 배, 일 점 이 배 막 이렇게 보는데 유럽에서 그렇게 보는 사람이 없는
아, 급해요. 빨리 봐야 돼.
오, 진짜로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기능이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laughs> 대부분이에요.
예.
어, 확실히 어쨌든 우리 패널들 얘기만 들어봐도 더 이상 이제 디지털 서비스 없이는 못 사는 그런 시대에 와 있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자연히 데이터 교역에 대한 의존도까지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물론 그런 만큼 우리의 개인정보, 뭐 결제정보 같은 여러 데이터들이 전 세계 곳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오늘의 주제 좀 느낌이 오시죠? 이 화 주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네, 통상회담 이 화 주제 디지털 전환과 디지털 통상입니다. 그중에서도 각국의 디지털 경제 정책들을 짚어보고 이 국경 간의 데이터 이전 문제에 대해서 우리 패널들과 함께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미국의 입장은 좀 어떤 편인가요?
아무래도 이제 각 나라의 어떤 그런 거버넌스 스타일에 따라 요거 이제 접근법이 좀 달라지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너무 시장에 개입하면 안 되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정부의 역할이 어, 기업들을 위해서 시장을 형성하기 위해서 뭔가 새로운 어떤 판을 개척시켜 나가는 이런 역할이고요. 그래서 디지털 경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정책들을 어떻게 접근하냐면 계속해서 신시장을 이제 개척할 수 있고 이 시장에서 선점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마련하는 거에 치중하고 있고요. 우위를 어, 유지를 하면서 또 새로운 시장을 잡을 수 있게끔 이런 거에 좀 지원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렇다면 미국 기업이 시장 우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데이터의 이동이 자유롭게 하는 정책까지 좀 뒷받침을 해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정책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무역 쪽에 또 협정을 새로 맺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번에 원래 나프타가 있었는데 그거 이제 북미 자유무역 협정이었는데 그거 이제 유에스엠씨에이로 대체가 됐어요. 캐나다와 미국이랑 멕시코가 북미니까 이들끼리 이제 무역하는 거에다가 그러면은 어떤 걸림돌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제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냥 북미에서만 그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또 미국이 이제 일본이랑 협정을 맺었고 그런 경우에도 그렇게 이제 접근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미국이 인도 태평양 쪽으로 어떤 협정을 좀 새로 <laughs> 맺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이피이에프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자유로운 인프라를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확실히 아까 처음부터 이 뭔가 거버넌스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중국은 어느 정도는 조금 뭐 미국과 비교했을 때는 훨씬 엄격한 데이터 이전과 관련된 통제와 간섭을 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중국의 사이버 정책은 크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데이터, 콘텐츠 규제 포괄적으로 좀 진행을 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사실 중국은 이 디지털 경제를 좀 활성화하면서 성공을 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뭐 알리바바라든지 텐센트라든지 바이두라든지 이런 큰 기업들이 성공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정책적인 부분을 통해서 이런 디지털 기업들에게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좀 제도적인 기반을 마련해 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정부의 보호 안에서 기업들이 좀 성장할 수 있었다.
그렇죠. 어느 정도. 네네네.
음.
근데 그게 나라 안에 있을 때는 굉장히 좋을 수 있는데 국제 무역을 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좀 보호를 많이 하고 있고 신경 쓰는 게 많고 국가의 개입이 많이 되고 있으면 협정을 이제 맺으려고 할 때 약간 걸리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쪽으로 약간 어려움이 없나요?
그렇죠. 이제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이제 데이터 부분에 있어서 생각보다 중국이 좀 열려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중국이 주도로 추진된 이 알셉에서도 중국이 국경 간 데이터 이동에 처음으로 동의를 했고요.
네. 네, 이렇게 중국이 주도해서 만들어진 그 RCEP 이런 것만 봐도 확실히 디지털 시대에 맞춰서 중국도 변하고 있다 이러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그렇다고 하면 보수적인 그런 느낌이 있는 유럽연합, 유럽연합은 좀 어떤 정책들을 펴고 있을까요?
유럽연합이 보수적인 느낌이었나요? 아, 데이터에 있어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는 디지털 경제라거나 어, 그리고 개인 보호에 있어서 사실 조금 비교적으로 보수적인 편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디지털 경제 아니면은 뭐 개인 보호에 있어서는 굉장히 엄격하고 그리고 많은 규제를 하고 있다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그 예시로 이천십팔 년에 유럽에서 시행되고 있는 지디피알 제일 좋은 예시 될 것 같은데요. 어, 지디피알은 전 세계에 있는 가장 포괄적인 데이터 보호 법률로 뽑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개인정보의 역외 이전에 있어서는 어, 광범위하게 굉장히 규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렇게 각국의 입장에 대해서는 좀 경제정책 어떤 걸 펼치고 있는지 확인을 해봤던 것 같고, 이제부터는 우리 패널들의 생각을 좀 들어볼게요. 우리 각 자국이 추구하고 있는 데이터의 국경 간의 이동 문제에 대해서 패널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타일러님한테 먼저 질문 드려볼게요.
네. 정부의 역할이 그 기업들이 좀 성장해 나가고 그걸로 이득을 보고 있는 시민들도 같이 이제 경제 성장을 이제 편승할 수 있게끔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는 건데, 저는 미국인으로서 당연히 그 미국 기업들이 공평하게 다른 나라들하고 디지털 분야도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 무역하듯이 그렇게 이제 활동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입장이긴 해요.
데이터의 국외로 이전하는 문제도 디지털 사회에 있어서 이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신가요?
예, 그게 상호적으로 데이터가 오갈 수 있어야죠. 안 그러면은 나라마다 쪼개가지고 옛날에 무역을 안 했던 시대로 그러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다면 뭐 데이터의 국외 이전에 대해서 타일러님은 적극적으로 찬성한다라는 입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좀 다른 이야기도 해볼게요.
네.
우리 마국진님.
어, 저는 이 안 된다라기보다 이거에 뭔가 조건이 걸려야 되고, 전 타일러님이 또 말씀하신 것 중에 이 데이터가 지금 어떻게 보면 디지털 기업들에게는 일종의 우리가 생각하는 그 소스, 뭔가 생산을 위한 이런 자원이 되는 거잖아요.
자원이죠. 예.
다만 이게 어, 전혀 어떠한 뭐 개인정보에 대한 통제 또 혹은 데이터 주권에 대한 침해 이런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그냥 무작정 기업 활동에만 의지를 해가지고 자유롭게 이동이 되지 않는다라는 표현보다는 통제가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이게 계속 이전이 되다 보면은 분명 무슨 문제도 있을 거고 피해를 줄 수도 있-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아까 줄리아님은 데이터 문제에 있어서 조금 보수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다 이야기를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신다면.
이게 왜 우리가 개인정보 보호하려고 하는지에 좀 중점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악용됐을 때에 대한 문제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규제 되게 엄격히 돼 있잖아요. 유럽 같은 경우는. 근데 똑같이 하지 않기 때문에 악용되는 경우 되게 많아서 다른 나라 가서 악용되면 우리나라에서 규제해봤자 아무 소용 없는 거기 때문에 이제 미국이라거나 중국처럼 그렇게 되면은 솔직히 완화하거나 규제하거나 이렇게 하는 건 좀 쉬울 텐데, 유럽은 다른 나라에 있는 플랫폼을 활용해야 되다 보니까 우리 데이터를 역외 이전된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민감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외국 기업의 디지털 서비스를 이용하고 하다 보니까 의존하는 성향이 있다 보니까 딱 그런 갈등들이 요즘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지디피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입장인 거예요?
솔직히 지디피알 처음 도입됐을 때 전 너무나 귀찮았어요. <laughs> 왜냐면 모든 웹사이트 들어가서 동의하십니까?
아, 진짜 귀찮은데. 아.
딱딱딱 눌러야 되거든요. 이거 너무 쓸데없다라고 전 생각했었는데 저희 누나가 어, 로비 회사에서 다니세요.
네.
오늘도 저희 촬영하는 날에 지디피알 관련된 교육 받고 있어요. 근데 누나가 얘기한 이게 들어보면 정말 지디피알 조금 귀찮긴 하지만 이걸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동의하는 입장입니다.
네, 오, 확실히 유럽연합 좀 진심이다. 개인정보 보호에. 한국의 경우에도 네, 개인정보 동의 이거 누르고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막 그냥 가만히 이렇게 결제를 하고 이렇게 동의를 누르다가도 내 정보가 어디까지 이용이 되고 마케팅에 활용이 되는지 문득 이게 궁금해지더라고요.
자, 근데 그러면 거버넌스 모델이 <laughs> 이제 관련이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정부의 역할이냐의 질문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미국이라면 어, 과연 그럴까에 대한 의심을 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블록체인을 만들자고 하는 사람이 미국 쪽에 많은 거예요. 결국 이제 정부가 개인을 보고 너가 기업한테 정보 주는 거를 우리가 끼어서 통제를 하거나 말거나 이런 것보다는 소비자가 직접 제공하는 것부터 다 추적되는 이런 시스템이 시장에서 택이 될 수 있는, 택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좀 더 미국적인 어떤 상황에 맞는 거거든요.
이제 솔직히 미국 기업들이 거대하다 보니까 안 써야 안 쓸 수가 없는 때가 됐기 때문에 내 개인정보 주고 싶지 않아도 안 주려면 내가 인생의 편리함에서 없애야 될 그리고 포기해야 될 부분이 너무나 큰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포기하는 게 너무, 너무 커서 더 이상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사실상 선택적이지 않은 선택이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게 표준이죠. <laughs>
자, 아무래도 이렇게 글로벌 디지털 기업들의 서비스가 우리 생활 곳곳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이런 데이터의 국외 이전에 대해서 이런 논란이 발생을 하고 또 우리 패널들의 의견도 이렇게 첨예하게 <laughs> 달랐었던 것 같은데요. 자, 이제 통상회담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오늘 참 치열하게 토론을 <laughs> 했었던 것 같은데 통상회담 두 번째 시간 여러분 어떠셨나요?
각각의 입장을 들어보니까 굉장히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아 중국 이렇게 생각할 거다, 어, 미국 이렇게 생각할 거다 하는 그런 편견이 있는데 오늘 통해서 또 아 이런 것 때문에 또 이렇게 생각하는구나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알게 돼서 역시나 소통해야만 서로에게 맞는 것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타일러님 즐거우셨어요?
어, 네, 재밌었고요. 어, 앞으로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주제이기 때문에 어, 이건 사실 제가 평상시에 잘 생각하지 않은 주제이지만 앞으로는 좀 더 챙겨봐야 되겠다, 좀 지켜봐야겠다. 앞으로의 어떤 뭐 새로운 정책이라든지 <laughs> 이런 거 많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좀 눈여겨보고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마국진님.
네, 저도 매번 올 때마다 새로운 분야의 지식을 좀 줍줍해가는 <laughs> 느낌이 있어서, 아, 그리고 뭔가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보다 먼저 이 지식을 배웠다는 좀 뿌듯함이 있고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통상회담 이 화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다음 화, 삼 화가 저희 통상회담의 마지막 화가 되겠는데요. 마지막 화 주제 어떤 주제로 가져올지 크게 기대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는 알차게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